지금부터 여러분은 서원토건의 실제 현장 위에 가장 현실적인 미래를 덧입힌 2030년의 서원토건 현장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기술로 현장에 구현해낼, 어쩌면 예상보다 더 빠르게 마주할 확실한 내일의 청사진입니다. 현장 소장이 사족 보행 로봇과 드론에게 명령을 내리는 장면입니다. 스마트 패널로 로봇들에게 철근 배근 작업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현장 관리자들과 작업 현장을 보는 중입니다. 대표님의 뒤로 patrol 로봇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로봇 arm이 오차 없이 벽체를 그라인딩하고 수직 수평도를 정확하게 스캔합니다. 차륜형 multimodal 기술 기반 현장 안전관리 기술 로봇입니다. 작업자가 smart construction 기술을 활용하여 골조 공사의 품질 관리 및 현장 기록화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과거 줄자와 육안 그리고 경험으로 진행했던 일을 로봇이 정밀하게 진행합니다. 인간의 경험과 로봇의 정밀함이 하나가 되는 곳, 서원의 현장은 이미 초정밀 스마트 건설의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종이는 자동으로 데이터가 되고 데이터는 곧바로 예측이 됩니다. 프로젝트 브릿지, 보고가 아니라 결정의 속도를 바꿉니다. 초기 투자 없는 구독형 RaaS 모델, SLA 품질 보증 기반 성과 관리 도입.
현재 데이터 흐름이 안정적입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실시간 CCTV에서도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닙니다. 사고 이후의 대응이 아니라 사고 이전을 지키는 안전. 이것이 서원토건의 새로운 표준입니다. 우리는 한양대학교와 우수인재의 공동양성에 적극 협력하고 성균관대학교와 산학협력으로 스마트 건설 기술과 미래기술 개발을 함께합니다. 수주 1조 1천억 원, 매출 1조 원 돌파. 중대재해 제로 달성과 데이터 기반 품질의 고도화로 건설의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의 목표는 이미 정해졌습니다. 서원토건의 전환은 단계별 실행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기반을 다지고 확산을 가속하고 마침내 80% 자동화로 완성합니다. 서원토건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중대재해 제로, CORE ON. 안전이 회사의 코어가 되고 그 코어는 항상 ON입니다. 사고 뒤의 대응이 아니라 사고 이전을 지키는 안전. 이것이 서원토건의 새로운 표준입니다. 스마트 로봇 기술, 데이터 기반 경영, 핵심 파트너 생태계와 ESG 경쟁력까지 서원토건 비전 2030의 전략 허브입니다.
재무는 더 이상 기록의 영역이 아닙니다. 서원토건은 감이 아닌 데이터로 미래를 설계합니다. 과거를 정리하는 재무에서 미래를 예측하는 재무로, Predictive CFO, 자동화된 판단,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이것이 서원토건 재무의 퀀텀 점프입니다. 비전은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실행하느냐입니다.
2026년부터 2035년까지.
단계별 실행 로드맵을 통해 미래를 현실로 만듭니다. 기술로, 데이터로, 사람으로. 우리는 대한민국 골조시공 Number One입니다. 기술은 현장을 잇고 데이터는 미래를 잇습니다. 사람을 중심에 둔 건설. 서원토건은 미래를 건설합니다.